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 여러분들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갖게 되는 의문 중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왜 이상, 이 세상에는 악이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구약의 선지자 중 하나였던 하박국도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악인이 형통하게 되는 삶에 대해서 절망하며 하나님께 기도했던 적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마치 악인들의 삶은 더욱 형통해지고 의인의 삶이 더욱 절망적인 것 같은 시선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악인들의 삶이 정말 형통으로 끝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곳에 존재하시고 모든 것을 보실 수 있고 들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악인들이 품고 있는 마음, 생각, 그리고 표면적으로 드러내는 모든 행동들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모든 심판을 감당하실 것입니다. 바울은 고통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인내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임하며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두 가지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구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환난을 일으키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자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상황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벌을 내리실 것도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 재림의 때가 오기까지 우리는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감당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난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고난 중에도 그 가르침을 실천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스러워지는 것은 단순히 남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하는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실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가 고난 중에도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애를 쓰는 모습, 그 모습을 무엇보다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모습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습을 알아주신다는 것이 참된 위로가 될 수 있고, 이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그 무엇보다 가장 큰 행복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난은 단순히 힘이 드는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스러워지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라는 증거로 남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고난이 단순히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는 것이며, 우리의 고난을 예수님께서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심으로, 고난이 왔다고 단순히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난이 은혜라는 것을 기억함으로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주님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